샤워 중에 이것 하시면 육십 대 이후엔 낙상 위험이 다섯 배 높아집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안전한 샤워 습관을 알려드립니다. 질병관리청 조사 결과 육십오 세 이상 낙상 사고의 사십이 퍼센트가 욕실에서 발생했습니다. 왜일까요? 나이가 들수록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혈압 변화에 민감해지기 때문입니다. 샤워 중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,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뜨거운 물로 오래 씻기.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어지러움증과 실신 위험이 있습니다. 미지근한 물로 십오 분 이내가 안전합니다. 두 번째, 문 잠그고 혼자 씻기. 만약 넘어지면 누가 도와줄까요? 가족에게 샤워한다고 말하고 문은 살짝 열어두세요. 세 번째, 머리 감을 때 고개 뒤로 젖히기. 혈액이 뇌로 가지 못해 어지럼증이 생깁니다. 고개는 앞으로 숙이고 천천히 감으세요. 욕실 미끄럼 방지 매트와 손잡이만 있어도 사고를 팔십 퍼센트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다음 편에서는 육십 대 이후 샤워 전 꼭 해야 할 오 분 준비 운동 알려드릴게요. 구독 버튼 꾹 눌러서 가족 건강 지키세요.